일본의 태평양섬 민간인 학살은 제이 차 세계대전 중 일본 제국군이 점령한 태평양 섬 지역에서 벌어진 전쟁 범죄를 말합니다. 이 사건들은 주로 태평양 전역에서 발생했으며 일본군은 점령 지역에서 민간인을 대상으로 학살, 고문, 강제노동, 성폭행 등을 자행했습니다. 일. 추크섬 학살 CHUK Massacre. 배경 추크섬 현재 미크로네시아 연방에 속함은 일본군의 주요 기지였습니다. 천구백사십사 년 미군의 공습 이후 일본군은 섬에 거주하던 현지 주민들을 의심하거나 위협으로 간주했습니다. 일본군은 주민들을 고문하고 처형했으며 많은 주민이 강제로 군사기지 건설 작업에 동원되거나 굶주림으로 사망했습니다. 이. 난마드올 사건 Nan Madol Incident. 미크로네시아의 폰페이 섬에서는 일본군이 전쟁 막바지에 민간인을 적군과 내통했다고 의심했습니다. 일본군은 약 쉰 명 이상의 현지인을 체포하여 잔혹하게 고문한 후 처형했습니다. 일부는 공개적으로 참수당하거나 바다로 끌려가 익사했습니다. 삼. 웨이크 섬 학살 Wake Island Massacre. 웨이크 섬은 일본군이 천구백사십일 년 미군으로부터 점령한 섬입니다. 천구백사십삼 년 미군의 공습으로 일본군이 위협을 느낀 뒤 섬에 억류되어 있던 약 구십팔 명의 미군 민간인을 처형했습니다. 이들은 강제 노동자로 이용되었고 전쟁 후 잔혹한 학살의 희생자가 되었습니다. 사. 뉴브리튼 섬 학살 New Britain Island Massacre. 파푸아뉴기니 인근 뉴브리튼 섬에서도 일본군이 점령 당시 현지 민간인을 통제하며 강제 노동과 학살을 벌였습니다. 일본군은 포로와 민간인을 학대하고 자원을 약탈하며 현지인을 총살하거나 방치해 굶어 죽게 했습니다. 공통적 특징. 잔혹한 처우 민간인들을 의심하여 무차별적으로 처형하거나 생존 조건이 거의 없는 상태로 방치했습니다. 강제 노동 많은 민간인이 군사적 목적을 위한 기지 건설, 탄약 운반 등에 동원되었습니다. 성범죄 현지 여성들은 일본군에 의해 위안부로 강제 징집되거나 성폭행을 당했습니다. 인종차별적 태도 일본군은 현지 주민들을 자신들보다 열등하다고 여겨 가혹하게 대했습니다. 이와 같은 일본군의 전쟁 범죄는 전후 국제 재판에서 일부가 다뤄졌지만 태평양 섬 지역의 피해는 종종 간과되거나 충분히 기록되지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피해자와 그 후손들은 오늘날까지 정의를 요구하며 역사의 교훈을 잊지 않으려는 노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